자, 오늘 나눌 말씀은 내가 나 된 것은 의 제목입니다. 자, 물이 반만큼 차 있는 컵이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컵을 보고 물이 반씩이나 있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물이 반밖에 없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물의 양은 똑같습니다. 자, 그런데 그것을 보는 사람에 따라서 반응이 다릅니다. 이 부족함과 넉넉함, 자, 이것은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게 아니라 사람의 마음에 따라 결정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물의 양은 똑같은데 그 보는 사람에 따라서 물이 반씩이나 있네 라고 말하는 사람과 물이 반밖에 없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수천억을 가지고 있어도 부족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요. 단 만 원만 있어도 넉넉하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항상 자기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불행합니다. 행복하지가 않다라고 하는 거죠. 나는 너무나 부족해서 나는 행복하지가 않아. 이런 사람들은 더 많이 가지고 더 많이 많이 가지게 되어져도 또 여전히 또 이런 생각을 가져요. 난 너무 부족해. 난 그래서 행복하지 않아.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이것을 저는 이렇게 부르고 싶습니다. 부족병. 이 사람은 부족병에 걸린 사람이다. 아무리 채워줘도 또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무리 채워줘도 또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나는 행복하지 않아. 나는 행복하지 않아. 나는 기쁘지 않아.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 부족병에 걸린 사람, 이런 사람들은 채워줘도 만족하지를 못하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요셉 자손이 나오는데요. 이 요셉 자손은 두 지파로 나눠졌다 그랬어요. 첫째 아들, 둘째 아들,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 둘로 나눠졌는데, 이들이 지금 여호수아에게 와서 불평을 하고 있습니다. 분배받은 땅이 너무 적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너무 적다고. 자, 그런데요, 사실 이 분배된 지도를 살펴보면요, 지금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가 받은 땅이 다른 지파가 받은 땅보다 훨씬 많습니다. 예, 훨씬 많아요.
게다가 지금 요단강 동쪽, 그러니까 모세가 있었을 때에 정복한 땅이 있는데 그 땅에 두 개 지파, 한 개 지파 반, 예, 그 땅을 미리 분배를 받았어요. 그 중에서 므낫세 반지파 이렇게 되어 있는 땅이 있어요. 근데 그 지도를 보면 그 므낫세 반지파가 얻은 땅이 나머지 두 개 지파가 받은 땅보다 더 넓습니다. 그러니까 반지파, 이제 한 지파의 므낫세의 그 반이 되어지는 지파가 거기서 땅을 얻었는데도 그 땅이 더 넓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반만 주면 되잖아요. 근데 반만 주면 되는데 또 이 땅이 또 넓단 말이에요. 그리고 에브라임 지파 또 땅이 또 있고요. 거기다가 또 그 지금의 이스라엘의 중간은 가장 옥토의 땅이에요. 예, 그 땅은 이제 광야인데 그 중간 땅이 가장 비옥한 땅이고 푸르른 땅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객관적으로 보면은 지금 므낫세, 에브라임, 이 요셉 자손이 얻은 땅이 가장 푸르른 땅이고 옥토 땅이고 가장 넓은 땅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들이 여호수아에게 와서 지금 우리가 거주하는 땅, 우리가 분배받은 땅은 너무나 좁습니다. 너무나 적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듯이 참 이들이 지금 부족병에 걸려 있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남들보다 더 많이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네들은 부족하다, 부족하다. 그러니까 더 달라, 더 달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이 사람들이죠. 그래서 만약에 여호수아가 그래? 그러면 더 줘야지 하면서 더 줬다면 이들은 만족하고 되돌아섰을까요? 아니요. 예, 또 여전히 부족하다, 또 여전히 부족하다라고 불평을 할 겁니다. 자, 여러분, 그 부족병에 걸린 사람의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예, 첫 번째로 뭐냐면, 좀 전에도 얘기했듯이 자기가 가진 것에 대해서 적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자기가 가진 것은 무조건 적다, 예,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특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자기가 부족하기 때문에 자기는 개척하거나 도전하는 것을 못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예, 이 두 가지의 특징. 무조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건 적다. 그리고 적기 때문에 자기는 도전하거나 개척하지 못한다. 왜? 부족하기 때문에, 연약하기 때문에 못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여호수아가 너희들의 땅을 한번 봐라. 너희들의 땅은 지금 앞으로 개척할 땅이 많이 있다. 그 땅을 취하면은 너희들은 충분히 거기서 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이 요셉 자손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니 그 땅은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 산지에서는 거주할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들이 볼 때는 그 땅은 이미 이게 척박한 땅이기 때문에 살 수가 없는 그런 조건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개척할 생각조차도 못하는 거죠. 또 거기다가 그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합니다. 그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철병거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다. 그러니 우리가 대적해도 그들을 이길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도전을 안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들이 지금 부족하다라고 느끼고 있는 이유는 많은 땅을 분배받았지만 아직 그 땅에 철병거를 갖고 있는 가나안 사람들이 남아있는데 그 사람들을 우리는 이길 수 없다라고 하는, 자기네들이 부족하니까 그 사람들을 이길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살 수 있는 땅이 좁은 거죠. 땅은 뭐 넓은데 자기가 살 수 있는 땅, 그런 것들을 개척하지 못하니까 좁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족병에 걸린 사람들은 항상 자기가 부족하다 라고만 생각을 하고 그것을 개척하거나 도전하려고 하지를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이들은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더 많은 땅을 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더 많은 것을 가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들은 먼저 치유되어져야 됩니다. 무엇이요? 부족병이 먼저 치유되어져야 돼요. 더 많이 줘봤자 또 부족하다 할 거니까. 결국은 그 마음 안에 있는 부족병이 먼저 치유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17, 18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중간 이후서부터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자, 지금 여호수아가 뭘 말해주냐면 너희들이 어떤 존재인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너희들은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 즉 너희들은 큰 민족이고 능력이 있는 민족이다. 너희들은 왜 부족하다라고 말하느냐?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권능을 줬다. 힘을 줬다. 그러니까 너희들 그것을 가지고 개척하고 도전해 나가라. 그러면 너희들의 것이 될 거야. 지금까지 쭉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해 올 때에 우리가 어떻게 정복했냐? 힘으로 했냐? 능력으로 했냐? 지식으로 했냐? 우리가 군사력으로 이 땅을 정복해 왔냐? 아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신 권능으로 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너희들은 능히 그 땅을 정복할 수 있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뭘 치유해 주려고 그래요? 그들 안에 있는 부족병, 연약병, 그것 때문에 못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도전하지 못하고 개척하지 못하고 하는 그 마음을 치료해 주려고 이 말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성경에 보면 이 부족병을 치유받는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누구냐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 12장에 보면은 자기 자신에게 육체의 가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육체의 가시를 가지고 주님께 세 번씩이나 기도했다. 여기서 세 번은 이제 완전 숫자로서 세 번만 딱 기도했던 게 아니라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한 거죠. 주님, 이 육체의 가시, 이 질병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자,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 육체의 가시가 자기로 하여금 자기가 하고 있는 그 사역을 방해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냥 건강하면 더 많은 사역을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이 질병 때문에 못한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이 병이 떠나가기를 기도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자, 근데 그때 탁 깨달았어요. 기도하면서 깨달았어요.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어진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이런 말씀을 딱 깨달았어요. 주님께서 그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탁 이제 무릎을 치면서 아, 그렇구나.
내가 약함으로 교만치 않게 하려고 주님께서 내 질병을 그대로 두고 계시는 거구나. 나로 하여금 교만치 않게 하기 위해서. 이것이 첫 번째 깨달은 거였고, 두 번째는 주님의 능력이 이 약한 데서 드러나게 되어지는구나. 내가 약하니까, 내가 부족하니까 주님을 찾게 되어지고, 그래서 주님의 능력이 나로 하여금 드러나게 되어지는 거구나. 이것을 깨달았어요. 이 두 가지를 깨달았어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더 이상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자, 뭐예요? 그에게 하나님은 부족한 것을 채워주지 않았고, 겉으로 보여지는 부족한 것을 채워준 게 아니라 그 마음 안에 있는 그의 부족병, 그것을 치료해 주셨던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그 질병을 안고 갑니다. 그러면서 항상 그 질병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을 때마다 이 두 가지를 생각하는 거죠. 나로 하여금 교만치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부어주신 은혜야. 또 나로 하여금 내가 연약하니까 주님을 찾지. 내가 만약에 넉넉했다면 주님을 찾지 않고 또 나는 나태해지고 게을러질 수밖에 없었을 거야. 그러나 이 질병 때문에 나로 하여금 주님을 찾고, 그래서 나에게 주님의 능력이 드러나게 되어지는 거야. 이 두 가지를 계속 깨닫고 주님의 은혜로 여기면서 정말 그 사역, 자기에게 맡겨진 그 사역에 충성하여 나가는 그런 사도 바울이 되어집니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뭔가 채워줘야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그 부족병이 먼저 치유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내게 주신 것이 내게 은혜다. 지금 나에게 채워진 것이 은혜다. 이거부터 시작되어져서 그 은혜를 갖고 내가 도전하고 내가 더 기도하고 더 개척해 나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그 영광이 나로 하여금 드러나게 해야 되겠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해요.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며 라고 했습니다. 지금의 나, 지금 여러분들의 그 모습, 지금 현재의 여러분 자신, 그것은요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 지금의 나. 그게 저도 20년간 이 목회를 하면서요, 수없이 많은 것들을 겪어왔어요. 근데 겪은 것뿐만이 아니라 그걸 겪으면서 연단되어진 거죠.
몰랐던 것을 깨닫기도 하고 또 부족한 것이 채워지기도 하고 또 연약한 것이 단단해지기도 하고 하면서 지금의 저의 모습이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이것은 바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나의 이 부족함도 하나님의 뜻이고 지금의 나의 이 넉넉함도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거죠. 바로 지금의 나의 지금의 모습, 이 모습은 바로 하나님이 채워주신 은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바울처럼 가지지 못한 것으로 하나님을 찾는 도구로 삼고 또 가지고 있는 것으로 하나님을 빛내는 도구로 삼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의 나의 모습은 부족투성이가 아니라 그 부족한 것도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고 넉넉함이 있다면, 가진 것이 있다면 그 가진 것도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나의 모습이 지금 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이제 부족하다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예, 그 부족함을 하나님을 찾는 도구로 삼으시고 또한 가진 것이 있다면 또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것이 있다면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로 삼아서 정말 나의 나 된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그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를 통해서 내 가족에게, 내 이웃에게, 내 직장 동료들에게 나누며 살아가는 그런 사랑 많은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